뭐야? 루크 카더? 뭐야? 저 뭔 눈이 있어. 뭐야? 아, 대단하군. 이제 우린 그 사랑스러운 묘비로 갈라지지 않았으니 나의 기나긴 삶의 끝을 축하하도록 하자꾸나. 명문 INSCRYPTION 끝 역시도. 아, 우리 함께 얼마나 즐거웠는지. 뭐야? 물론 너를 용서한단다. 나를 대체하려 했다든지 하는 것들 다. 뭐야 이게? 게임 세이브 없어? 게임 삭제되는 도중에 이거 뭐야? 삭제하면서 게임을 하는 거야? 7코스트야 3코스트야. 아, 이렇게 싸우는 거구나. 야, 뭐야, 세이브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아, 내가 이기적으로 보였나? 나만 편하자고 이렇게 만든 것은 아니네. 그러고 싶었으나 삭제 프로세스를 해야만 하는 절박한 이유가 있지. 그것이 명문 데이터의 깊숙한 곳에는 그 우물 맨 밑바닥엔 진실로 사악한 무언가가 있다네. 똑똑 똑똑. 해골 꺼낼 걸 그랬다. 해골 꺼내자. 나 이거 오늘은 좀 일찍 끌라 그랬는데. 도둑군 안 죽네 한 방에? 아, 체력 많구나. 똑똑. 망령 5 3. 똑똑.
안 계세요? 이름이 루크 맞나? 끼어들 생각은 없네만 삭제를 실행하면서 자네의 파일을 좀 봤다네. 조사하던 대상이 키읔. 말하지 않는 게 낫겠군. 조심하게 루크. 보스 먼저 잡으면 되는 거 아닌가? 대단해! 보스전 할 기회가 주어졌군. 이쯤 나도 삭제했을 줄 알았는데. 시작하자. 아우 놀래라. 삭제됐네? 아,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더라면. 짠넨. 실시간이다. 어? 어, 뭐야? 이거 거기 아니야? 그 나무 캠핑 별장? 오, 난 아직 삭제되지 않았군. 늘 하고 싶은 일을 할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 같다는 말이지. 그런 일이 생기고 나면 게임 한 번 더 할까? 이 상황에서? 전에 것과 같은 덱이로구나. 뭐 이제 상관없겠지. 좋은 덱이었군. 잘했다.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이거 있으면 코스트가 필요 없는 거였잖아, 얘는. 그지? 까먹었다. 이렇게 했던 것 같아. 원킬. 너 약해. 제발 계속하자꾸나. 점수를 매길 필요는 없다. 뭐야, 왜 이렇게 슬프게 그래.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슬퍼. 아주 오랫동안 다시는 플레이하지 못할 줄만 알았거든. 네가 깨었을 때 나는 아주 고조되었다. 허나 과거는 무관하지. 아, 왜 이렇게 슬프게 그래?
하! 나의 피조물을 또 물리쳤구나. 하지만 그 정도는 기대했지. 내가 삭제되고 나면 나는 정말로 끝이다. 하지만 넌 계속 살아가겠지. 경고해주겠다. 이 디스크엔 밝혀지지 말아야 하는 것들이 있다. 끝이 다가옴이 느껴진다. 제발 몇 판만 더 하자꾸나. 아, 뭐야. 왜 슬프게 얘기해. 아니, 조금 마음이 좀 그렇잖아. 슬픈 것 치고는 너무 후드려 패고 있긴 한데. 아, 그럼 좀 어려워지겠군. 아, 때가 된 것 같구나. 잘 있어라. 야, 악수 한 번 하고 가. 아, 악수 하는구나. 기분이 조금 그러네. 욕을 그렇게 했는데. 어? 왜 디스크를 빼버리지 않았나, 루크? 나의 남은 고난을 덜어주도록? 아, 이미 예측한 바이다. 넌 디스크를 빼지 않는다. 넌 다음에 뭐가 올지 알아야만 하는구나. 그 고지 때문에 파멸하게 되겠지. 그러니 춤이나 추도록 하자. 우리 둘 다 곧 창조주를 만나게 될 터이니. 어? 듀얼 디스크! 셋! <laughs> 400! Life point 400! 저울, 너와 그리모라 덕에 삭제되었다. 이거면 되겠지? 0을 향하게. 어? 견습 현자! 잠깐만. 에메랄드 목스? 이거 내야 현자를 낼 수가 있잖아. 나는 에메랄드 목스를 소환! <laughs> 개재밌잖아.
우와! 야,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진작에 이 게임을 하지 그랬어? 어? 뭐야? 아, 어느 걸 뽑을지? 보석을 꺼내자. 루비? 루비가 있긴 한데 얘 능력이? 목스 카드는 전부 1 공격력? 얘 나중에 꺼내도 되겠다. 오케이. 루비 골렘? 루비 목스 고! 루비 골렘에 야, 아, 여 오른쪽 반대로 뽑을걸. 나의 찐득 마법사까지 삭제했구나. 너희 둘 친해지는 줄 알았구만. 너 그래도 기억하고 있었구나. 뭐야? 멈췄어. 후회도 없나, 루크? 지워진 창조물. 전멸한 하나의 세상. 아름다움은 영원하지 못하는군. 견습 현자. 어? 안돼, 아직 죽기 싫다. 뭐야, 내 거 다 죽었어. 뭐야, 뭐야, 나 왜 손밖에 없어? 뭐야, 팔 받치고 있는 거 너무 기괴한 거 아니야? 쉣. 뭐야, 얘 뭐 이상하게 합성됐어. 너 공격력이 왜 그래? 아무것도 없구나.
야, 이거 빨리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여기서 끄면 세이브 안 될 것 같은데? 10시 반인데? 그만 돌려. 곧 끝나요? 야, 한 손에 다 들지도 못하겠다. 얘 공인을 왜 가지고 있는 거지? 나는 계속 손을 흔들어. 아! 뭐야? 뭐야? 남은 게 많이 없구나. 거의 사라졌다. 남은 것은 구데이터뿐이다. 거기엔 접근하지 않는 편이 좋을 거다. 무시하지 말아야 할 충고지. 어우! 어? 압축 푸는 중이라고? 검열됨. 오!
Hey, Luke, this is Herman from the Herald, just following up after the message you left me this morning. Do you have time to talk right now?
Yes, yes. Thank you so much for getting back to me.
No problem, Luke. If I understand you correctly, you've got some video footage that might expose some malpractice on the part of a Game publisher GameFuna?
Yes, that's right. Firstly, I have a game of theirs that took control of my PC for a bit, which can't be legal. And then this woman from the company came to my house and she.
Whoa, whoa, okay, hold on a second. Let me just get my pen and pad here. Okay. Okay, so you have a game of theirs that took, was it a virus or something?
어허.
I told you.
어이, 놀래라. 아씨.
Are you still there, buddy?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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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there, buddy?
건바.